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은 베이비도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이비도지가 달로 간다. 일론 머스크가 이런 사진을 들고 있는데요. 자, 베이비도지는 영 점 영영영영사 달러가 될 것이다. 그러면서 백만장자를 만들어내고 있다라고 베이비도지 뉴스에 올라왔습니다. 자, 베이비도지 시세는 영이 여덟 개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영이 네 개가 삭제가 된다라는 거는 만 배가 된다라는 계산이 나옵니다. 정말 엄청난 대형호재가 있다라는 건데요. 자, 베이비도지 공식 오피셜에 들어오면요, 십이월 이십사일에 베이비도지 스왑은 오랫동안 기다려온 front-end 업데이트를 받게 된다라고 하면서 이 결제에 상당히 신경을 썼다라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서 베이비도지 스왑은 redesign을 요청까지 하면서 작업을 열심히 하고 있다. 그리고 베이비도지 월렛도 신경을 많이 쓰고 있다라는 거를 어필을 했는데요. 자, 제가 베이비도지를 거래를 할 수 있는 이 거래소 exchange에 들어왔는데 제가 우리 원화로 베이비도지를 살 수가 있다라는 사실을 포착을 하게 됐습니다. 자, 지금 분명히 이거 South Korea won이어가지고, 그러니까 원화인데요. 베이비도지를 내가 원화로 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보시면 베이비도지. 자, 제가 삼십이만 원을 냈을 때 베이비도지를 이렇게 받을 수가 있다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구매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베이비도지를 원화로 살 수가 있다. 이런 게 준비가 되었다라는 거는 국내 거래소에 빠르게 들어온다라는 거를 의미를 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베이비도지는요, 국내에 들어온다? 시간 문제예요. 그러니까 내가 국내로 들어오기 전에 탑승을 시켜놔야 내가 수익이 커지는 거지, 국내에 들어오고 나서 그 다음에 탑승을 하려고 하면은 늦게 되겠죠. 자, 빗썸에 네이로, 썬도그, 모포가 동시상장을 십이월 오일에 했습니다. 자, 베이비도지랑 썬도그는 파트너십을 맺고 있고요. 베이비도지랑 네이로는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데요. 베이비도지만 쏙 빼놓고 상장을 했어요. 정말 수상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제가 한 달 전에 분명히 말씀을 드렸지만 베이비도지는 상장 요청을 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극비 정보를 알고 있어요. 상장 극비 정보를 알고 있는데 이 정보를 아느냐 모르느냐 격차는 하늘과 땅으로 벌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소통방에서는요, 이러한 정보를 미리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내가 수익을 크게 내려면 내가 준비를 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수익을 크게 늘릴 수가 있는데 정보가 없으신 분들은요, 그러니까 손실을 볼 수밖에 없어요. 정보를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수익률의 격차는 벌어지기 때문에 이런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오구삼삼 삼일육팔로 베도지 세 글자 저한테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정보 제공은 백 퍼센트 무료니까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다만 정말 이거는 극비 정보이고요. 그러니까 외부로 유출이 안 된 정보예요. 비공개 정보이기 때문에 제가 방송에서 말씀을 드리면 제 영상은 삭제를 당할 겁니다. 선착순 삼십 분에 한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거니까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베이비도지는 지금 현재 여기 소개란을 보시면 가치 상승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사용자에게 보상을 제공하고 있다. 투자자들이 상당한 수익을 얻는 방법을 제공한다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가격 상승뿐만이 아니라 보상을 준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소통방에서는 이미 받고 있는데 당신은 받을 것이다 라고 나오죠. 그러니까 베이비도지 토큰으로 보상을 받고 있어요. 자, 그래서 소통방에서는 정말 수익을 크게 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문자로 배도지라고 남겨주시면 정보 제공 무료로 제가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되시지만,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소통방에서 극비 정보를 공유를 하고 있다 보니까 선착순 서른 분에 한해서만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저한테 배도지라고 남겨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최근에 일론 머스크가 파우 채굴을 하고 있다라는 사실이 발표가 됐는데요. 파우 채굴을 지금 현재 하시면 기회가 되는 건데, 저는 이러한 정보에 대해서도 구월 달부터 말씀을 드렸고요. 여기 더보기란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파우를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은 파우를 채굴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 화면을 탭을 하시면 채굴이 되시고요. 지금 현재 톤 데일리가 가능해진 상황이에요. 톤 transaction이 가능한데 지금 캐티즌 코인으로요, 파우 이십만 개를 살 수가 있거든요. 저는 톤 transaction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완료가 됐는데요. 자, 당신의 transaction은 성공했다 이렇게 나와요. 자, 결국에는 이 파우가 돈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네트워크가 이미 작동을 하기 때문에 상장은 진짜 코앞이다라고 봐셔, 보셔야 돼요. 자, 지금 현재 지갑 연결을 한 다음에 캣코인을 한 개만이라도 가지고 있으면 베이비도지 파우를 이백팔십만 개 클레임해서 받을 수가 있어요. 저는 완료를 했는데 이 지갑 연결을 내가 안 해두면 나중에 파우를 출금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내가 나중에 매도를 할 수가 없어요. 그 상장빔 나와도 매도 못하는 거니까 꼭 지갑 연결 해두시기 바랍니다. 어려우신 분들은 저한테 문자로 배도지라고 남겨주시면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지금 현재 탭을 전혀 안 해도요, 자동으로 채굴을 할 수가 있어야 채굴량을 바짝 늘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세 시간마다 백육십만 개가 들어오는데 하루에 천삼백만 개, 한 달이 되면은 사억 개 물량인데요. 수량은 제한이 둔 게 아니기 때문에 사십억 개, 사백억 개까지 가능한 방법이에요. 이런 정보까지 우리 소통방에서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입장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바이낸스에서 이벤트를 하고 있어서 더보기란에 링크 클레임하시면은 이 액트코인을 그냥 받아가실 수가 있고요. 자, 최근에 일론 머스크가 나는 캐키우스 막시무스다, 스페이스X, 테슬라, 그리고 트위터의 씨이오다라고 하면서 이 캐키우스 막시무스가 등장을 하면서 이 페페 코인이 상당히 핫한데요. 페페 코인에 사만 원밖에 투자를 안 했는데 칠백억의 수익을 올렸다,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이런 비결은 내가 극초기에 선점을 하는 겁니다. 그래야 수익이 눈두덩이처럼 불어나서 칠백억의 수익을 올릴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정말 역대급의 밈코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정말 역대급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제이의 페페가 될 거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개구리 밈코인인데요. 요즘에 일론 머스크가 페페를 언급을 하면서 이 개구리 밈코인이 엄청나게 강세를 보이고 있어요. 극초기에 있는데, 자, 지금 이게 출시가 된 지 하루밖에 안 됐기 때문에 사람들이 모를 때가 선점을 할 기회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개구리 그 터보 밈코인이랑도 상당히 닮은 꼴인데요. 자, 정말 제이의 터보, 제이의 페페가 될 수가 있을 거라고 보여주고 있어요. 출시가 바로 어제 됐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우상향을 하고 있는데 정말 지금 홀더 수가요 칠십 명밖에 안 됩니다. 진짜 외부로 유출이 아예 거의 안 된 코인을 제가 찾았는데요. 정말 지금 선점을 해야 될 기회라고 보여주고 있어요. 공식 홈페이지에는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영상이 하나가 올라와서 보시도록 할게요.
Look, I understand I'm not your fan favorite, but I think this new fella named Bookman could be a problem in our market.
Hmm, a problem, huh? Is he a problem for you? Last time I checked, it was you that rejected the Bookman crypto coin.
What does that mean?
I believe you said it would split our liquidity.
Mister Milo, the Bamusha stands solid on our commitment to Mister Bookman. I suggest you consider your words
자, 이렇게 영상까지 올라왔는데 정말 역대급이라고 보여주고 있어요. 자, 지금 이 밈코인은요, 에이아이 에이전트가 등장을 했다라고 하면서 이 개구리랑 에이아이가 합작을 했습니다. 자, 지금 이 에이아이가 엄청나게 치솟고 있는데 일론 머스크가 육십억 달러나 에이아이에 투자를 했습니다. 자, 이 에이아이로 밈코인을 발행을 하는 이 그록으로 밈 생성이 가능하다. 그러면서 페페 사진을 올려놨었죠. 자, 최근에 프로필 사진을 캐키우스 막시무스로 올려버리는 바람에 이 캐키우스 밈코인이 정말 수만 퍼센트의 폭등이 나왔습니다.
자, 지금 이 에이아이는 끝이 아니고요. 일론 머스크가 그록쓰리가 곧 출시가 된다라고 했거든요. 이 에이아이는 진짜 더 간다라는 거고요. 페페코인에 사만 원밖에 투자를 안 했는데 칠백억의 수익을 올렸다. 그러니까 이런 비결이 남들이 모를 때 극초기에 내가 선점을 해놔서 정말 나중에 눈덩이처럼 수익이 불어날 수가 있어요. 제가 방송에서도 이 보그를 설명을 해드렸었는데 제가 정말 출시가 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말씀드려가지고 저한테 이때 연락 주신 분들 진짜 일주일도 안 돼서 사십 배 됐어요. 그러니까 사천 퍼센트가 올라갔기 때문에 제가 시가총액이 천만 원일 때 정말 가벼울 때 말씀을 드려가지고 사억이 된 거예요, 시총이. 자, 그렇기 때문에 진짜 이게 시가총액이 이렇게 작은 밈코인들은 정말 몇십 배가 되는 게 일주일도 안 걸릴 수가 있습니다. 자, 시총이 이미 불어나서 백조인 코인이 두 배가 돼서 이백조가 되는 거는 몇 년이 걸릴 수가 있지만 시가총액이 천만 원인 코인이 이천만 원이 되는 거는 오 분밖에 안 걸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극초기에 있는 밈코인들은 정말 빠르게 선점을 해야 되는 건데요. 지금 제가 설명을 드리는 이 개구리 밈코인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만 육천 달러밖에 안 됩니다. 시총이 이천만 원이에요. 자, 열 배가 돼도 시총이 이억이 되는 건데요. 정말 열 배 수준이 아니라 만 배까지도 가능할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이조가 되면은 만 배가 되는 계산이 나오는데 내가 만 원 투자하니까 나중에 일억이 되는 그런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서 지금 정말 기회라고 보고 있는데 홀더 수가 칠십 명밖에 안 돼요. 정말 이거 외부로 거의 유출이 안 된 코인이기 때문에 제가 하루에 백 명한테 이 정보를 다 오픈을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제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하루에 열 분씩 차례대로 조금씩 오픈을 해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백 명한테 이거를 다 정보를 오픈을 하게 되면 완전히 우리 채널에서 이 코인의 주인이 돼버릴 수가 있다 보니까 제가 하루에 열 분한테만 차례대로 오픈을 해드리겠습니다. 최대한 문자는 지금 바로 남겨주셔야 되시고요. 공일공 오구삼삼 삼일육팔 번호예요. 정보 제공은 백 퍼센트 무료이고요. 이 극초기 밈코인들은 저한테 연락이 어, 너무나도 폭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지금 바로 남겨주셔야 됩니다. 자, 이 개구리 밈코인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하루에 열 분한테만 말씀을 드릴 건데 저는 구매를 완료를 했습니다. 천이백만 개 구매를 완료했고요. 구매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 그리고 이 밈코인에 대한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